마음 모으기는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예. 예. 하여튼 감사합니다. 예. 앞에 말했던 공부하기 위한 준비 상황으로 외부적인 상황과 나와 분립하는 이런 이야기를 했었고, 그 다음에 그것을 적극적으로 하기 위해서 외부적인 상황과 관계하지 않으면서 또 관심하지 않으면서 눈을 감고 모든 관심을 자기 자신의 내면으로 향하게 했지 않습니까? 그럼 그 다음에 본격적으로 향하는 방법을 어떻게 할 것인가요? 향하는 방법을 먼저 이렇게 마음을 모으는 것을 합니다. 그래서 보통 일념한다, 일심한다 이러거든요. 그러면 보십시오. 이제 눈을 감고 딱 자기 자신을 관심하고 이렇게 관계하고 있을 때 몸의 상태도 느껴질 거고, 더 구체적으로 이렇게 작동하는 것은 이 마음속에, 머릿속에 여러 가지 생각들이 이렇게 일어났다 사라지고 일어났다 사라질 거예요. 예. 그러면은 오랫동안 가만히 지켜보기를 하게 되면은, 느끼고 지켜보기를 하게 되면은 일어나고 사라진 생각들이 이게 사라지기도 합니다. 시간이 그런데 많이 걸려요. 예. 그리고 이 생각 저 생각 이렇게 일어나면 마음이 이게 차분하고 고요하지 않고 혼란스러워요. 그러니까 그 내면에 일어나는 여러 가지 생각이나 상념들을 이게 잠재우기 위해서 의도적으로 하는 방식은 무언가 하나를 생각하는 거예요. 하나를. 예. 그래서 우리 가정교회 우리 식구들 식으로는 하늘 부모님 또는 천지인 참부모님, 이런 구체적인 대상 하나를 정해가지고 그것만 생각하는 거예요. 그것만. 또 생각할 때는요, 그 대상의 이름을 부르는 것이 훨씬 효과적이에요. 예? 불교적으로는 나무아미타불 또는 관세음보살, 또 기독교적으로 하면은 할렐루야, 이런 식으로 궁극적인 대상과 존재를 설정하고 그 대상과 존재의 마음을 모으는 거예요.
마음 모으기에서는 그 대상의 구체적인 이름을 이렇게 호칭하면서 부르는 게 가장 쉽고 빠릅니다. 예, 그래서 이 마음을 모으게 되면요, 예, 고요해지고 편안해지는 그런 이 마음이 생겨요. 그래서 이 마음의 초점을 딱 모아서, 예, 일념하게 하고 마음을 통일되게 하는, 이 공부가 이 마음 모으기 공부고요. 그럴 때 보다 더 깊게 마음 모으기 위해서는 이 속으로 그 호칭을 말하면서 이 내쉬는 숨을 길게 늘릴수록 더 깊어집니다. 예. 예를 들어서 뭐랄까 엿이 있다면 엿을 이렇게 집어서 쭉 빼면은 빼면 뺄수록 끝이 가늘어지고 세밀해지듯이, 예, 그걸 뚝 띵가다고 이걸 계속 쭉 늘리면은, 예, 길어지고 깊어지고 가늘어지듯이 우리 마음이 그렇게 세밀해지고 깊어지고, 예? 예, 가늘어지는 그런 마음이 나와요. 그래서 끝이 아주 예민한, 예, 그런 그 마음이 생깁니다. 그래서 그 하나의 대상을 생각하면서 그 대상의 이름을, 예, 내쉬는 숨에 실어서 길게 부르는 방식이 이 마음 모으는 공부에 굉장히 효과적이라는 것을 기억하시고, 예, 평상시에, 예, 모든 대상과 상황을 딱 놓으시고 눈 감고 오직 자기 자신과 자기 내면을 느끼시면서 또 우리가 궁극적으로 추구하고 신앙하는 그분을 딱 생각하시면서 그분의 이름을 속으로 부르시면서 내쉬는 숨에 실어서 길게 깊게 부르시는 이 공부를 하시게 되면은 마음이 깊게 모아지고 모아질수록 깊어질수록 고요해지고, 예, 지극해지는 세계로 들어갑니다. 예, 이상입니다.